많이 하는 이 차량 바닥에 하는 방진 작업은 이렇게 두드려 볼게요. 생각보다 굉장히 얇은 소리가 나죠? 이제 볼트가 체결되는 부분은 약간 프레임이 들어가니까 약간 둔탁하고 소리가 다르실 거예요. 둔탁한 소리, 여기는 울리죠. 똑같은 위치인데 좀 다르죠, 소리가. 안녕하세요 형님들, 튜닝TV입니다. 오늘은 지금 이렇게 딸딸이가 이제 나오네. 오늘 이렇게 시공 중에 한번 형님들한테 인사 좀 드리려고요. 저 차량 뭐 신차 패키지하고 이제 출고 대기 중이고, 지금 차량은 이렇게 이제 방음 시공 준비하고 있어요. 형님들 다 뜯어서 저희가 늘 하는 작업이 많이 하는 작업이 이거잖아요. 방음하고. 자, 근데 이제 이게 몇 개월 전부터 차가 출고되면 저희가 시공하려고 다 뜯어보면 이 방음이 좀 순정으로 추가된 부분이 있어요. 여기에. 자, 이 부분 보면 이 방음재예요. 이 까만 부분 보이죠? 이 맨 철판에 이제 제조사에서 제작할 때 약간의 이제 방음 효과를 주기 위해서 여기를 부착해서 출고가 됩니다. 근데 이게 달라진 점이 초반에는 몇 개 없었어요. 한 두 개, 뭐 여기만 두 개 이렇게 있다가 이제는 뒷좌석까지, 뒷좌석에는 없었어요. 사실 뒷좌석에는 없었고 트렁크에 보이는 저거 두 개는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방음과 방진은 다른 작업이거든요. 제조사에서도 이 차 바닥에 대한 방진 작업의 중요성을 인지는 하고 있는데 원가 절감 때문에 이 추가적으로 시공을 안 하다가, 시공을 안 한 건 아니죠. 이 운전석 조수석 쪽만 이제 사람이 직접 느낄 수 있는 그 부분만 방진 작업을 해놨다가 이제는 이 2열부터 뒤쪽까지 좀 추가했다는 거죠. 뭐 좋은 현상이죠. 근데 완벽하게 한 건 아니고 일부분만 듬성듬성 해놨죠. 자, 이거를 왜 하냐? 방음은 소리를 잡아주는 거고 방진 작업은 이 진동과 공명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방음이라고 다 똑같은 원리가 아니고, 그래서 많이 하는 이 차량 바닥에 하는 방진 작업은 이렇게 두드려 볼게요. 생각보다 굉장히 얇은 소리가 나죠? 이제 볼트가 체결되는 부분은 약간 프레임이 들어가니까 약간 둔탁하고 소리가 다르실 거예요. 둔탁한 소리, 여기는 울리죠. 똑같은 위치인데 좀 다르죠, 소리가. 철판을 좀 움켜 꽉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좀 차박 많이 하시니까 아예 저희가 이제 이 방진 패드를 깔아서 시공을 하잖아요. 예전에 우리 형님들 오디오 작업할 때 왜 보면은 도어 쪽에 스피커 바꾸면서 이 도어 철판 떨림이나 울림을 좀 막아주려고 이 방진 패드 많이 붙였잖아요. 아시죠? 떡 같은 거. 이거를 전체적으로 저희가 펴서 이 롤러로 종이를 벗기고 시작해서 샤샤샤샤샤 요렇게 작업을 하는 게 바닥 방음입니다. 물론 기본적인 바닥 방음하고 장판 패키지는 이 보이는 이 면만 다 붙여드리고, 추가적으로 금액을 약간의 약간의 금액을 추가하시면 이 3열 판넬 쪽 있죠? 요것도 다 분해해서 요 안쪽 휠하우스 있는 쪽까지 다 작업해 드리는 게 이제 고급형 바닥 방음입니다. 자, 이렇게 시공 전이고요. 시공 전 모습. 자, 열심히 롤러를 가지고 문질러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대충 올려놓고 모양 잡은 다음에 롤러를 이용해서 이 차량 바닥의 굴곡면과 밀착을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. 이렇게 그냥 올려만 놓으면 이게 완전 밀착이 안 되기 때문에 철판 떨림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할 수가 없어요. 보이시죠? 차량 굴곡면이 다 보이도록 밀착이 돼야 됩니다.
결국은 이제 내 신발에 들어가.
자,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. 자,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꼼꼼하게 다 밀어야 이런 바닥면과 이 철판의 굴곡에 맞춰서 완전 밀착이 돼야 됩니다. 그래야 효과가 좋습니다. 이렇게 빡빡 밀어서 완성했습니다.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형님들, 방진 작업과 방음 작업은 엄밀히 따지면 다른 작업입니다. 방진은 이 철판 같은 데에서 이렇게 진동과 떨림, 뭐 공명 이런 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. 방음은 말 그대로 소음, 외부 소음이 내부로 유입되는 그런 소음을 차단해 주는 게 이제 방음이라고 얘기를 하죠. 뭐 형님들이 가끔 전화해서 디젤이라 너무 시끄러워서 바닥 방음 해달라고 하면 안 해드립니다. 바닥 방음 한다고 시끄러운 게 엔진룸에서 실내로 유입되는 그 디젤 특유의 소음, 뭐 디젤 특유의 소음이 바닥 방음을 한다고 잡히는 게 아니에요. 이 바닥 방음은 진동과 공명, 어차피 엠보싱 장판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때 바닥을 다 드러내니까 재료값만 추가하시면 방진 패드를 저희가 부착해드리는 그런 원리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금을 조금 내시면 이쪽 3열 판넬까지 다 뜯어서 이쪽 뒷바퀴 휠하우스 안쪽까지 다 방진 작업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형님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